안녕 여러분! 엄마 인형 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니나 공주와 반인 반마 삼형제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날 미라코랜드라는 한 왕국이 있었어요. 이 왕국은 아름다운 오색빛깔 숲으로 가득했고 왕국 전체는 신비한 마법의 돔이 이중으로 감싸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바깥 세상 사람들은 미라코랜드의 존재를 전혀 알 수 없었어요. 미라코랜드는 몸의 반은 사람, 몸의 반은 말의 모습을 한 반인 반마 삼형제가 다스리고 있었어요. 첫째 페가샌더는 삼형제 중에서 가장 지혜로웠어요. 그래서 왕국의 법과 질서를 훌륭하게 잘 다스렸지만 때로는 참을성이 부족했답니다. 둘째 도랄로는 힘이 아주 세서 미라코랜드에 둘러져 있는 마법의 돔을 지키는 일을 맡았어요. 그리고 막내 아리오는 누구보다 잘생기고 멋진 모습으로 모두의 사랑을 받았지요. 이렇게 든든한 삼형제가 미라코랜드를 지혜롭게 잘 다스렸기에 모든 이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어요. 미라코랜드에서 매년 전통적으로 열리는 마법대회 날이었어요. 마법사, 요정, 마녀, 드래곤 등 많은 참가자들이 자신들의 놀라운 마법을 뽐내기 위해 속속 모여들었지요. 삼형제가 심판을 보는 가운데 참가자들은 멋진 마법 실력을 마음껏 뽐내었어요. 삼형제가 누구를 우승자로 뽑을지 고민하고 있을 때였어요. 저기 아무도 없나요? 제가 길을 잃은 것 같은데 여긴 어디죠? 처음 듣는 낯선 목소리에 마법 대회장은 순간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어요. 침입자다! 어서 침입자를 찾아라! 셋째 아리온이 마법 주문을 말하기도 전에 숲풀 속에서 아리따운 여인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세상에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있다니. 아리온은 여인의 모습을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답니다. 수풀에서 겨우 빠져나온 여인은 그동안 너무 힘들었는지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어요. 막내 아리온이 곧바로 여인에게로 달려가 마법으로 그녀의 기억을 읽어보았지요. 무엇을 알아냈느냐? 음, 니나 공주라는 이름 말고는 모든 기억이 흐릿합니다. 미라코랜드에 외부인이 침입하는 일은 절대 있을 수 없다. 당장 저 여인을 지하 감옥에 가두거라. 첫째 페가샌더의 명령에 병사들은 여인을 지하 감옥으로 끌고 갔어요.
그날 밤 둘째 도랄로가 미라코랜드의 마법돔을 꼼꼼히 살핀 후 돌아왔어요. 마법돔 어디에도 금이 가거나 깨진 곳이 없어요. 어떻게 그 여인이 미라코랜드 안으로 들어왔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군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여인이 미라코랜드에 들어온 방법을 알아내야 한다. 지금껏 단 한 번도 외부인이 들어온 적이 없단 말이다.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마법돔을 더 두껍게 만들거라. 일을 마치기 전까지 여인을 절대 풀어주지 말거라. 첫째 페가샌더 말에 두 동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막내 아리오는 차갑고 어두운 감옥에 갇혀있는 니나 공주가 너무나 걱정되었답니다. 밤이 되면 몰래 여인에게 가서 살펴봐야겠어. 밤이 깊어지자 아리오는 눈 깜짝할 새에 니나 공주가 있는 감옥에 도착했어요. 바닥에 엎드려 울고 있던 니나 공주는 아리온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구시죠? 제발 저를 여기서 꺼내주세요, 네? 어떻게 해서 이곳에 온 건지 저는 정말 몰라요. 저희 성이 폭풍으로 무너지면서 저는 회오리 바람에 휩쓸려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네? 그거 정말 끔찍한 사고였군요. 이제 걱정 마세요. 그대가 누구인지 알았으니 형님들께 말씀드리고 풀어달라고 할게요. 아리오는 니나 공주를 안심시켰어요. 그런데 지금은 큰 형님이 주무시고 계셔서 갈 수가 없어요. 왜죠? 그 누구든 큰 형님이 주무실 때는 깨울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날이 밝는 대로 형님께 알릴 테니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대신 잠깐 동안 여기서 나가게 해줄게요. 네, 좋아요. 그렇게 니나 공주와 아리오는 순식간에 감옥에서 사라졌답니다. 감옥 문지기 박쥐는 이 모든 사실을 듣고 있었지만 잠에 취해 일어날 수 없었지요. 정원에 도착한 니나 공주와 아리오는 기분 좋게 불어오는 살랑바람을 맞으며 부드러운 잔디에 누워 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았어요. 별들이 정말 예뻐요. 그렇군요. 둘은 피곤했는지 그만 스르륵 잠이 들고 말았지요. 이튿날 아침이 되자 왕국이 시끄러워졌어요. 큰일 났습니다, 페가샌더님. 침입자가 감옥에서 사라졌습니다. 뭐라고? 당장 미라코랜드를 샅샅이 뒤져 여인을 찾아내거라. 페가샌더는 병사들을 내보낸 후 둘째 도랄로와 함께 직접 여인을 찾으러 떠났지요. 한편 정원에서 잠이 든 니나 공주와 아리오는 아침 햇살을 맞으며 잠에서 깨어났답니다. 자, 날이 밝았으니 어서 형님께 가서 당신에 대해 말합시다.
그때였어요. 아리온! 온 나라가 뒤흔들릴 듯한 페가샌더의 환한 목소리가 들려왔지요. 어떻게 내 허락도 없이 이 여인을 풀어줄 수가 있지? 너는 미라코랜드 전체를 위험에 빠뜨렸어. 당장 이 왕국에서 나가거라. 페가샌더 형님, 그게 아니라... 듣기 싫다. 너의 마법도 다 빼앗을 테니 앞으로 평범한 인간으로 살아가거라. 페가샌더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동생 아리온의 말을 듣지도 않은 채 왕국에서 쫓아내고 말았답니다. 사람의 모습이 되어 미라코랜드에서 쫓겨난 아리온과 니나 공주는 갈 곳이 없었어요. 니나 공주는 이 모든 일이 다 자기 때문에 생긴 것 같아 너무나 슬펐지요. 두 사람이 숲속을 걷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사악한 마법사가 나타나 두 사람 앞을 가로막았어요. <laughs> 소문이 사실이군. 이봐, 아리온. 마법의 능력도 다 빼앗겼다지. 누, 누구시죠? 니나 공주가 두려움에 떨자 아리온이 니나 공주를 달래주었지요. 니나 공주님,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 제 뒤에 계세요. 난 당신과 볼일 없어. 그러니 당장 우리 앞에서 사라져. 난 당신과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왔을 뿐이야. 나를 조금만 도와주면 다시 미라코랜드로 돌아갈 수 있다고. 나보고 형님들을 배신하라는 건가? 한편 미라코랜드에서는 아리온의 소식을 뒤늦게 들은 감옥 문지기가 서둘러 페가샌더와 도랄로를 찾아갔답니다. 페가샌더님, 아리온님과 니나공주님은 전혀 죄가 없어요. 니나공주님은 침입한 게 아니라 정말 회오리 바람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그리고 페가샌더님이 주무시는 걸 방해할 수 없다며 아침까지 기다리신 거라고요. 뭐라고? 이야기를 들은 페가샌더와 도랄로는 깜짝 놀라 곧장 아리온을 찾아 나섰어요. 그때 니나 공주와 아리온은 위험에 빠져 있었지요. 나를 돕지 않으면 널 살려둘 필요가 없어. 어떡할 건가? 형님들을 배신할 순 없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잘 가거라. 사악한 마법사가 흑마술을 부려 아리온에게 던지려 할 때였어요. 안 돼! 니나 공주가 아리온 대신 흑마술을 맞고 쓰러지고 말았지요. 니나 공주!
아리온이 니나 공주를 안고 눈물을 흘리며 슬퍼할 때 페가샌더와 도랄로가 나타났어요. 사악한 마법사를 본 페가샌더는 곧장 마법 주문을 외워 마법사를 없애버렸지요. 그리고 또 다른 마법으로 니나 공주를 눈뜨게 해주었어요. 아리온은 다시 살아난 니나 공주를 보자 너무나 기뻤답니다. 페가샌더가 아리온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어, 내 동생 아리온, 정말 미안하구나. 아무리 화가 났어도 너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형님. 페가샌더는 빼앗았던 아리온의 마법들을 원래대로 돌려주었어요. 아리온님, 다시 미라코랜드로 돌아갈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니나 공주, 전 이제 당신과 한시라도 떨어져 살기 싫어요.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네, 그렇지만 평범한 인간인 저는 앞으로도 당신을 곤란하게 만들 수도 있는걸요. 그러니 저를 잊어주세요. 두 사람이 슬퍼하는 모습을 본 페가샌더는 바로 회오리 바람의 왕을 불렀지요. 오랜만이요, 페가샌더. 나를 왜 불렀소? 니나 공주가 살던 성이 그대 때문에 무너졌다 들었소. 다시 예전 그대로 돌려놔주길 바라오. 그리고 공주의 가족들에게 가서 니나 공주가 아리온과 결혼한다고 전해주시오. 결혼식을 성대하게 치를 것이니 꼭 참석해달라고도 말해주시오. 알겠소. 내 잘못도 있으니 그렇게 전하겠소. 페가샌더의 말을 들은 아리온과 니나 공주는 너무나 기뻤어요. 그렇게 아리온과 니나 공주는 미라코랜드와 평범한 세상을 오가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안녕 여러분! 엄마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이슬 먹은 나귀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무더운 여름이 찾아오면 매미는 멋지게 턱시도를 차려입고 노래를 부르지요. 자, 시작해볼까? 맴, 맴, 맴. 매미의 아름다운 노래를 듣고 나귀가 찾아왔어요. 우와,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는 처음 들어봐. 넌 이름이 뭐니? 맴, 맴. 난 매미라고 해. 나귀는 노래를 잘하는 매미가 무척 부러웠어요. 나도 너처럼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 비결이 뭐야? 음, 깨끗한 이슬을 먹으면서 열심히 연습하는 게 비결이려나?
매미의 말을 들은 나귀는 생각했어요. 아하, 깨끗한 이슬이 비결이구나. 매미를 따라하면 나도 노래를 잘할 수 있겠지. 그날부터 나귀는 매일매일 이슬만 먹었어요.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천둥이 치고 통통했던 볼은 쏙 들어가고 윤기 나던 털은 푸석푸석 빗자루처럼 변했지요. 하지만 꼭 참고 이슬만 먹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노래는커녕 말할 힘도 없어졌지요. 조금만 더 참자. 아름다운 노래를... 꽈당! 이런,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나귀가 쓰러지고 말았어요. 나귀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 매미가 깜짝 놀라 찾아왔어요. 나귀야, 나귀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어, 매미야, 나도 노래를 잘 부르고 싶어서 너를 따라 깨끗한 이슬만 먹고 있거든. <laughs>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매미는 나귀를 보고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으휴, 나귀야, 이슬은 내 밥이고 노래의 비결은 연습이야, 연습. 너는 나처럼 이슬만 먹으면 안 돼. 맛있는 풀을 잔뜩 먹어야 건강하게 노래할 수 있다고. 뒤늦게 이 사실을 깨달은 나귀는 질 좋은 풀을 배불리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매미의 말처럼 노래 연습도 아주 열심히 했지요. 그런데 이번엔 너무 열심히 연습한 나머지 목이 폭삭 쉬고 말았지 뭐예요. 그 바람에 나귀는 여전히 매미처럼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지는 못했답니다. 하지만 나귀는 자신만의 특별한 소리로 숲속 친구들과 어울려 즐겁게 지냈어요. 오늘도 노래를 연습하고 있네요. 푸르르 꽥꽥. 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지혜로운 까마귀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무척 더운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햇님이 열정적으로 열을 내뿜는 바람에 온 세상이 뜨거웠지요. 엄청난 더위에 사람들도 동물들도 모두 지쳐 있었어요. 그때 목마른 까마귀 한 마리가 물을 찾아 이리저리 날아다니고 있었답니다.
깍, 깍. 아이고, 목말라. 당장 시원한 물을 마시지 않으면 쓰러질 것 같아. 어디 마실 물이 없을까? 하지만 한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탓에 시냇물도 모두 말라버려 마실 물을 찾기가 너무 힘들었지요. 대체 어디서 물을 구한담? 깍. 까마귀는 한참 동안 물을 찾아 날아다니다가 드디어 물이 조금 담겨있는 병 하나를 발견했어요. 야호! 물이다, 물이야! 물병을 발견한 까마귀는 너무나 기뻐서 한달음에 날아갔어요. 이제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겠어. 까마귀는 허겁지겁 병 속으로 부리를 밀어넣었어요. 하지만 병 입구가 좁고 물은 바닥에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부리가 닿지 않았지요. 깍! 물을 코앞에 두고도 못 마시다니. 이건 말도 안 돼. 분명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어떻게 찾은 물인데 그냥 갈 순 없어. 난 반드시 저 물을 마실 거라고. 까마귀는 요리조리 머리를 굴려 생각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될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라도 떠올랐는지 까마귀는 갑자기 어디론가 날아갔어요. 잠시 후 까마귀는 부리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물고 돌아왔지요. 그리고 그 돌멩이를 물병 안으로 던져 넣었어요. 퐁당! 까마귀는 다시 날아가 또 돌멩이 하나를 물고 돌아왔지요. 퐁당! 이번에는 좀 더 멀리 날아가 돌멩이 하나를 물고 왔어요. 퐁당! 그렇게 까마귀는 계속 돌멩이를 물고 와 하나씩 하나씩 물병 속으로 던져 넣었어요. 까마귀가 그 일을 한참 동안 반복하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병 바닥에 있어서 마실 수 없던 물이 까마귀가 던져 넣은 돌멩이들 덕분에 점점 올라와서 부리에 닿을 수 있게 된 것이었어요. 드디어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어. 이제 살았다. 시원한 물을 마신 까마귀는 그 순간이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이 이야기처럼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까마귀처럼 지혜를 발휘해 스스로가 노력해야 값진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